서해안부터 시작된 눈이 대부분 지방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. 앞으로 경기 북동 내륙과 강원 내륙 지역엔 최고 오 센티미터, 서울 경기와 남부 내륙 지역에도 일에서 삼 센티미터의 눈이 오겠습니다. 이 눈과 비는 내일 아침이면 모두 그치겠지만 낮부턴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추워지겠는데요. 내일 서울의 낮 기온은 일 도로 오늘보다 삼 도가량 낮아지겠고 모레는 영하 육 도까지 내려가겠습니다. 밤새 서울 경기와 강원도에는 눈이 내려 길이 미끄럽겠습니다. 안전운전 하셔야겠고요. 강원 동해안엔 건조 경보가 계속되겠습니다. 중국에서 발생한 황사가 날아오고 있습니다. 내일 충청과 호남 지역은 새벽부터 낮 사이에 옅은 황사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낮부턴 찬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. 영남 지역도 낮부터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를 끌어내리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최고 삼, 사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. 찬 공기가 서해상을 지나면서 금요일과 토요일 서해안 지역엔 많은 눈이 내리겠고요. 추위는 계속되겠습니다. 기상정보였습니다.